바로 다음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제보자님 그 시작 전에 정말 죄송하지만 액정 한 번만 닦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잠시만요.
네, 저희가 화면 가렸습니다. 네. 어차피 손으로 닦을 거, 아니, 손 아니구나.
아니에요.
아, 네.
안경 닦기.
어, 깨끗한 세상. 이 편한 세상.
괜찮은가요?
와, 대박.
네.
네.
대리, 대리석 걸려있어.
아, 뭘 그런 거, 참, 진짜.
와,
대리석 맞나요?
아,
아, 타일인가?
아이 참, 형, 뭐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고.
아, 참. 아, 형, 진짜. 저 이 집 꼭 갑니다.
아,
네. 네.
아,
아유, 있는 집이에요.
있네 있어. 응.
아,
제보자님, 전 윤시원이고요.
저는 여우입니다.
네, 목소리가 좋으십니다.
네. 네, 잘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보자님.
와,
근데 그 현관이 굉장히 길던데 저희 어머니께서 그 얘기 하셨거든요. 부자일수록 현관이 크다고.
와.
<laughs> 진짜.
맞아.
여기가 현관 입구고,
네.
야.
야, 현관에서 기역자로 꺾였네.
네, 기역자로 이렇게 해서
네네.
와, 대박.
들어오시면 들어와서 바로 아이들 방이 앞에 이렇게 있고,
음.
어, 잠깐만요. 제보자님, 잠깐만요.
네.
우측방 한 번만 다시 찍어주세요. 네, 그쪽 한 번만 들어가 주세요.
밝게 해놓을까요?
네.
어, 나 지금, 지금 서랍장 쪽에서 지금 젊은 여성분 하나.
네.
어, 또, 또, 정답!
정답! 축하드립니다. 네.
끌, 끌게요.
예, 예, 끄셔도 됩니다.
아, 끌게요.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바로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어요.
어, 네.
여자 셋만 쓰는 화장실입니다.
더 있어요?
화장실이
<laughs>
<laughs>
지금 요 방이 둘째 방이고, 이렇게 오면 거실이 바로 우측에 있고요. 왼쪽에 보면 주방이 있고, 주방에 중문이 하나 있어요.
네네.
중문을 열 수가 있어서 바깥쪽으로 냉장고하고 비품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주방에서 나가면 왼쪽이 원래는 비어있던 방인데 지금 남편 서재방처럼 그냥 쓰고 있고요.
음.
그 제보자님 혹시 가족분들 중에 같이 사시는 이 집분들 중에 혹시 몸 많이 긁으시는 분 있으세요?
네. 어, 특별하게 그러지는 않는데 그냥 뭐 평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좀 건조해서 긁는, 긁는 정도? 아, 근데 저희가 계속 막 서로 막 등 긁어달라 그러고 이럴 때 많거든요.
아, 제가 여기서, 네. 그럼 뭐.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서재방하고 통하는 문이 있어요.
네네.
근데 이 문이 드레스룸처럼 되어 있어서 남편 옷은 다 여기에 보관을 하고 왼쪽으로는 등산복이나 이런 묵은 옷 같은 거 넣어놓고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이고요. 남편이 주로 쓰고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문을 열면 아까 그 방이랑 합니다.
근데, 예.
아, 서재랑.
집 소개를 한두 번 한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
네네.
음.
아니,
집, 네, 집 내놓으신 것도 아니고.
네.
아, 나 여, 여기서 사는 상상을 했어.
아닙니다. 좀 많이
네, 와.
안방에 바깥에는 세탁기 앞쪽에 돼 있거든요. 세탁기랑 이런 게 안방 쪽이랑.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젊은 여성 하나. 그리고 또 뭐죠?
예.
아,
혹시 제보자님 그 방에서 누가 생활을 하시나요?
네.
아까 집에 그 방.
아, 네. 아이들 딸만 둘인데 큰아이가 지금 대학생이거든요.
예,
아,
예.
대학생인데 이제 주말에 한 번씩 주말에만 올라와요.
어,
집이 좋다고 계속.
아, 그 방에서 잠도 자고 하나요?
음,
아, 그렇죠. 네네네.
예. 혹시 그러면은 그 방 안에서 잠을 잤거나 생활을 했을 때 머리가 두통이 있다거나 어지럼증을 호소한 적이 있나요?
네. 네. 작은 애랑 이제 방이 이제 나란히 옆으로 있잖아요.
예, 예.
큰아이가 조금 뭐라 그럴까? 우울하거나 기복이 좀 있긴 하거든요.
예.
음,
뭐 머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뭐 이런, 이런 게 조금 작은 애보다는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제가 아까 지금 그 방 보여달라고 했을 때 그 서랍 쪽 봤을 때요. 그 여성 영가를 보면서 제가 머리가 어지럽고 막 속도 메스껍고 두통이 좀 있었거든요.
네. 아, 뭐 약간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본인이 막
어,
네네.
어,
띵 해가지고 이런 거 맨날 있다 그러거든요.
예, 뭔가 좀 멍해지면서
음,
아, 네네, 네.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음.
여기 그 사 단 서랍 쪽?
아, 네네.
여기, 여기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쪽에서 딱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예, 따님 방하고 현관문하고 마주보고 있나요?
여기서 자거든요. 현관문의 가운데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정도 거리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죄송하지만요, 제보자님. 서랍장 앞에서요, 대각선으로 방문 쪽 한 번만 서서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아, 저쪽을 등지고요.
예, 등지고 한 번만 서주시겠어요?
등지고요.
아, 현관문에 들어오는 가족들 다 보는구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요. 제보자님 여기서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칠, 팔 개월 된 것 같아요.
음.
혹시 제보자님, 큰 따님분 친구가 상을 당한 적이 있나요?
특별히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어려서 그랬던 적은 없어요.
따라 들어온 것 같은데.
그래요. 우리 제보자님 그 신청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다시. 아, 사실은 처음에부터 이사하고 여기 현관 센서등 여기 밑에랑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네. 네.
근데 이제 아이들이 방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이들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앉아서 있다 보면 현관이 보이잖아요.
네.
네.
그 현관 센서등이 수시로 켜지더라고요, 밤에.
음, 형님 말대로 좀 여기 라인 쪽에
그래서
예, 예,
좀 연결이 있네요.
그리고 아이들 방에서 봐도 불빛이 어쨌든 이렇게 비치니까 아이들이 먼저 얘기를 막 해줘요.
딱 등지고 섰을 때.
엄마 현등 센서가 계속 켜져요, 이렇게.
음.
한번 수리를 받았거든요. 인테리어 하면서.
네.
네네.
그리고 좀 그 전보다 좀 덜한 것 같은데 최근에 제가 이거 신청하고 나서 아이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 이렇게 늦게 잘 때가 많거든요. 새벽까지 막 있다가 자는 경우도 많은데 최근에도 새벽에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으면요, 사실상 그 화장실 세 분이서 쓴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누전을 의심해 볼 필요도 있어요.
아, 약간 작은 아이 말로는 이게 환풍구인데 얘를 끄면 이게 켜지는 경우가 또 있어요.
네, 습기 때문에 이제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음.
예,
지금도 안 켜지잖아요. 이렇게 약간 아 지금 켜졌어요.
음.
네,
지금 껐다 켰다 했더니 켜졌죠.
그 누전일 가능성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부분까지도 저희는 의심을 해보긴 해봐야 돼요.
네네.
왜냐면 무조건 다 귀신 건.
아, 네네. 저도 그래서 사연 올릴 때 아마 그거일 것 같기도 하다고. 근데 여기 밑에 하단에 들어오는 센서랑 또 연동이 좀 되는 느낌이라 그러시더라고요.
네네네.
이렇게.
네네네네.
맞죠.
네.
그러니까 이제 시청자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현관문 옆에다가 화장실을 놔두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습기 배출로 인해서 그 누전돼가지고 이제 불이 켜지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요렇게 화장실이 바로
그래서 이런
맞아요.
네, 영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부분은 심, 네, 그쵸, 그쵸. 네. 일단 뭐 그래도 문제점은 확인은 했네요. 또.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이 집에 있,
네, 그래서 조금 덜한데 얘가 <clears throat> 그러다가도 여기 보면 주방에 환풍구가 있거든요. 환기구. 얘가 또 괜찮았는데 또 한 몇 달 전부터 혼자 막 켜지더라고요.
어, 그래요.
아,
네. 그리고 일 단 놓고 있으면 좀 있다가 혼자 막 와 돌아가서 이 단, 삼 단까지도 또 올라갔다 내려 망가졌나? 막 그런 생각도 하고.
저건 또 처음이네요. 네.
네.
어.
이게 원래 이 환풍구가 저쪽에 이렇게 있던 자리인데 옮긴 거예요, 이쪽으로. 인테리어 하면서 이쪽으로 옮긴 건데 전기가 뭐 안 좋은 건가 싶기도 하고.
일단 인테리어 업자부터 고소하시는 게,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최근에 친정 오빠가 작년 십이월에 산에 갔다 와서 손목을 다쳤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문병도 갔다 오고 했는데 엄마가 요번 달에 똑같은 곳을 다치셨더라고요. 손목을 똑같이 다치셔가지고 당집귀 신청을 하게 됐어요. 남편도 좀 많이 아프고 사고가 좀 접촉사고 이런 거 차 사고도 좀 나고 해서.
음. 음.
따님분이 주말에 한 번씩 오나요?
아, 네. 근데 사실은 대학교 가면은 잘 집에 안 온다는데
네네.
너무 자주 오시나요?
다른 집이 그래도 좋다고 항상 매주 와요.
<laughs> 집밥이 최고죠.
네, 맞죠.
네. 매주 옵니다.
좋아요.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얘기 들어봤고요. 제보자님 직접적으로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죄송한 얘기지만 나가주시고요. <laughs> 네, 저희가, 저희 팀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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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은 여기 이 집 같은 경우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엄청 큰 대형 평수인데, 저희가 대형 평수를 몇 번 가보기는 했는데 대형 평수 치고는 그래도 안에 있는 살림, 살림살이라고 하죠. 막 많은 물건들이 있으면 조금 더 안락했을 수 있는데 좀 빈 곳이 있다 보니까 좀 횡해 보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집 분위기 자체는 누가 봐도 그냥 평범한 일단 가정처럼 느껴졌는데, 인터뷰 했을 때도 제보자님 뭐 에너지도 엄청 넘치고 많이 괜찮아 보이셔서 인터뷰를 더 진행했는데, 일단 센서 등이나 환풍기를 제외했을 때 폴터가이스트나 영가에 대한 형상이나 소리 이런 것 등은 전혀 느끼지 못했고 가족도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뭐 특이사항이라고 볼 수 있다면 제보자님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동안 사시면서 주변에 뭐 아프신 분도 없고 남편도 한 번도 다친 적이 없다고 하는데, 요 최근에 좀 아픈 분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이엠에프 측정기로 전자기장이 어떻게 흐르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애기들 방.
오.
지금 일단 현관에 바로 마주보는 방이거든요.
이 방 안에서는 현관이 안 보이는데 현관에서 바라봤을 때는 방이 보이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 이따 들어왔을 때 한 세 칸 정도 튀다가 지금 다시 사라졌어요.
네. 다시 옆방으로 가볼까요?
여기까지만 해도 센서등이 켜진. 이 방이 사실상 지금 뭐 별 특별하게 튀는 건 없어요. 일단 여기는 이제 남편분 방인데, 일단 뭐 아까 인터뷰 내용도 그렇지만 남편분이 조금 화가 많아지시다는
음, 요즘에 좀 많이 예민해지셨다 하더라고요.
어, 안방입니다.
안방.
집 진짜 커요.
집이 커서 자기장 보는 데도 한참 걸려요. 저희가 지금 이거 핸드폰 데이터로 하고 있는데 저 깊숙이 들어가면 살짝 끊김이 있더라고요, 집이. 그래서 저희가 저 안에까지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그 자녀분들, 그러니까 아이들 방 하나 빼고는 사실상 지금 크게 뭔가 장비에서 반응하는 거는 없어 보여요.
네. 네. 혹여나 아이들 방 아까 전에 튀었던 곳 다시 한 번 더 재차 지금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대로 아까 전처럼 들어가 주세요. 네.
어? 튀었어? 두 칸?
근데 아까랑, 아까 위치랑은 다르네요, 튀었는 곳이. 아까는 세 칸 고정처럼 탔었는데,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자기장 특이사항으로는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양쪽 방이 두 개가 있는데, 현관이랑 마주 볼 수 있는 방 말고 현관에서만 바라봐지는 방에서만 입구 초입구 쪽에서만 자기장이 두 칸에서 세 칸 정도 똑같은 자리에서 튀고 있고, 아까와 완전 똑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뭐 네, 딱 입구 이렇게 튀죠. 이렇게 두 칸, 세 칸 정도. 뭐 에너지나 균이 남아서 이런지 모르겠지만 딱 입구에서만 튀거든요. 딱 이쪽 공간. 일단 이렇고 ghost 튜브 켜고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뭐가 있을지는 우리는 모르잖아.
네.
근데 사실 당집귀 왔던 집 중에는 제일 좀 포근하긴 하긴. 뭐, 어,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편한 거야.
형이 이때까지 왔던 집 중에. 근데 제가 이때까지 뭐 형님들 따라다니고도 했잖아요.
응.
저도 손꼽힐 정도로 조금 너무 좀 평온해요, 사실.
아, 진짜?
네, 진짜. 일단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의심 가는 부분으로 이 집이 이제 넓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앞에 간단하게 봤을 때는 현관 앞쪽 방 두 군데를 복도 쪽이랑 아까 전에 현관 초입구 쪽, 그리고 혹여나 복도가 연결돼 있다 보니까 우측 방 쪽까지 놓치지 않고, 그리고 제보자님이 말했던 거 꼼꼼하게 본다면 화장실에서 연결되는 센서 등 쪽이나 환풍기 쪽이 문제가 있었다 하니까 이 부분에 눈 앞에 보이는 대로 장비를 놓고 한 번 더 이제 영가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일단 초코파이만 놓고 제가 삑삑이 드릴게요.
일단 모두 이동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서 상거리에다가 일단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전에 체크해볼까요? 초입구 쪽에 세워놔도 될 것 같아요. 바닥에 좀 더 안쪽으로 문지방 넘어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저쪽 기점에서는 계속 올렸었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 일단 이렇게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고스트 튜브도 손에 꼽힐 정도로 많이 조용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사실상 이런 진행 부분에서 좀 빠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런 거를 채워넣기 위해서 저희가 있는 거예요. 사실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이 집에 대한 뭐 포근했다, 좀 뭔가 뭐 좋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지들 느낌이고요.
네.
맞죠?
예, 저기 무당이 귀신이 있다는데 지들 느낌이 뭐가 필요하겠어요.
음.
장비로서 있는 어느 정도 채워놓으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저 여자는 누구였을까요? <clears throat> 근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저희 얘기해보죠.
그러니까 젊은 여자였거든요. 제가 볼 적에는 열아홉에서 스물둘 사이 그 정도의 여자였고요.
네네네네. 음, 단발이다.
머리는 단발이었어요. 예, 예, 하얀색 원피스 같은?
원피스 같은.
그러니까 무릎까지 오는 그 레이스 같은 원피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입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딱 보는 순간 제가 머리가 멍해지면서 두통이 오고 어지럽고 속이 좀 메스껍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음, 약간 따님하고 또래인 느낌이
맞.
예, 따님 또래.
있네요.
예, 그래서 아까 집에 따님
예.
안녕하세요.
주변에 상을 당하신 친구가 있냐라고 물어봤던 부분이고요.
소리 이게 바깥.
음,
안 그래도 아까 침에 이제 또 제보자님한테 혹시 따님이 좀 신경질적이냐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제 또
아, 터졌어.
음.
제보자님 남편분이 또 그러신다라고.
이 정도면은 사실상 그렇게 뭐 독하다 안 독하다 이걸 판단하기보다는 사실상 어느 정도 이제 ghost hunter들이 지금 나갔기 때문에 정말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그런 조사가 좀 완벽하게 됐으면 좋겠는데, 아니면은 좀 의심구점이라도 잡아왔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 부분에서 뭐 형님께서 어디서 들어왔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상을 당한 건 아닌 것 같고, 근데 일단은 그거는 따님한테 여쭤봐야 되는 거고, 제가 볼 때는 물건 쪽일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고, 왜냐면 항상 우리가
네.
아, 그렇죠.
그랬잖아요.
그렇죠.
의심하는 순서가 상당한 거 있냐, 물건 들어온 거
물. 음.
네.
있냐, 뭐 어디 종교 갔다 왔냐, 누구한테 원한 산 거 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이거는 좀 역학적으로 가긴 가야 돼요. 그리고 이게 근래에 일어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대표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는 뭐 상 당한 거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근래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제 먼저 물어보신 것 같긴 한데, 저는 과거로 더 가야 된다고 봐요.
음. 더 맞습니다.
이미 따님은 겁이 많기 때문에 뭐 그런 무서운 걸 안 좋아해서 잊어먹은 걸 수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그 옛날 부분에서 뭔가 따라오지 않았을까, 이 부분도 열어놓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
네네. 그래서 제가 아까 지금 공교롭게도 이제 제보자님한테 서달라고 그랬잖아요. 그 등을 지고.
네.
근데 현관문하고 바로 그냥 현관문에서 가족들이 왔다 갔다 하는 동선이 다 보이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다리는, 무언가를 기다리는 느낌?
기다린다.
네, 그런 느낌은, 그렇죠.
따님을 기다리는 걸까요?
타겟이 있다는 건가요?
네, 타겟이 있는 것 같아요.
타겟이라.
보통 저런 귀를 뭐라고 부르죠?
어, 처녀 귀신.
맞죠?
네, 처녀귀.
그러니까 그 우문현답이라고, 그러니까 잡귀냐 아니면 뭐냐 이런 거 물어본 건데,
아, 그걸 물어보신 건가요? 네, 잡기죠. 근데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목적을 위해서 계속 기다리고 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그러니까는 시시콜콜 노리고 있다.
노리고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침에 멍해지면서 머리가 어지럽고 속이 메스껍다라는 거는 툭툭 건드렸다는 뜻이거든요.
와, 건드렸다.
그 정도 기운을 제가 지기를 받았다라는 거는 얘가 무언가 건드리고 있다.
어.
무언가 시도를 하고 있다. 준비 중이다.
음.
더
어, 터치를 했다. 이런 부분으로 볼 수 있거든요.
어느 정도 진행이 된 거네요?
그렇죠.
일단은 여러분들 잠깐 이렇게 안 보이는 상황에서도 한 번도 여기 울린 적은 없고요. 여기 뭐 삑삑이나 초코파이는 전혀 반응이 없었고, 초코파이랑 삑삑이를 위치를 한번 옮겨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에다가 좀 설치를 해본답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뭐 고스트 푸드 끄지는 않았는데 한 번도 작동하지 않았다는 점.
사실 이렇게까지 조용한 일도 잘 없기는 한데.
네, 고스트도 잘 없죠.
사실 이렇게까지 조용한 일도 잘 없다고 합니다.
어? 뭐야? 나와봐요. 앞 이쪽으로.
어, 저기선 울리네요, 형님.
예. 아까 제가 봤던 라인.
나 방금 전에 어 인형이 되게 많다 이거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나 갑자기 소름 끼치네.
제가 안 보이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아니 이게 울리면 그렇게 된다니까 기분이. 어? 아니 이거 나를
좋아해요.
좋아해요?
좋아한다고?
나도.
누구요?
야 난리 났는데? 뭔 소리야? 밖에 문 찼잖아. 형 갑자기 집안 분위기 기류가 바뀌었어.
야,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집의 기류가 갑자기 뭔가 바뀌었다니까? 그 잠깐만, 나 진짜 나 솔직히 안 울릴 줄 알았어. <laughs> 여기는 진짜로
근데 거기
나도 그래.
안 울릴 줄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예. 어,
알아가지고.
예.
못 봤나 봐요.
예.
네.
예, 제가 있다라고 얘기 못 들었나 봐요.
아니, 안녕하세요. 인사하러 오셨어요?
장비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저 여자 귀신이 이름을 짓는다면
어, 무슨 그냥 없습니다.
네.
약간 어울리는 관상적 이름이 있나요? 저희가 좀 약간 이미지화 시켰을 때 어떤 느낌의 이름일까요?
음. 되게 좀 청순하게 생기긴 했어요.
멈춰주세요.
오,
예, 공부 되게 잘하게 생긴 스타일?
안경을 썼을까요?
안경은 안 썼어요.
공부 잘하는 스타일의 안경을 안 쓴 단발인데,
그러니까 모범생 같이 생겼는데, 예, 단발에
다시 움직여주세요.
음,
근데 레이스 원피스.
레이스 원피스.
예?
그러니까 좀 부잣집의 아이처럼.
같이 놀아요. 어?
온도 센서 아니야?
온도 센서죠, 방금.
그지? 온도 센서 울렸네?
놀자에 반응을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추하시기에는 부잣집에서 피아노 치는 여자아이 같은
키우, 개 키우는 거 좋아하셨나? 강아지 좋아해요?
아,
그 좀 단아한 미리미?
미해. 미리미? 미리미는 누구야?
음.
예림이? 예림이? 예림이?
예림이?
예림?
미리미? 예림이?
네, 일단 오르골 세팅 중입니다. 간다, 아, 가지 마요! 잠시만요.
온도 센서에서 온도가 바뀌었다는 거는 확실히 좀 여기가 온도 편차가 좀 있다는 소리거든요?
일단 이야기는 좀 하고 와요.
네.
음.
여기 오면 불빛 울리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밴딩이 이게 안 돌아가가지고 일단은 밴딩 없이 진행할게요. 여기 울리는 거 보면 되니까.
자, 타노가 들어가니까 장비 잘 울리죠?
나를 그건 아니.
응. 아, 그 체크 잘 되죠?
어, 울리네요.
됐죠?
어?
세팅됐어요. 한번 찾는 것 같긴 한데.
예림이 우르네요.
예림아, 아, 미리마,
저거 그 같이 놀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앞으로 와주실래요?
미리미.
미리마, 이온,
한번 왔는데.
어, 어, 한번 와서.
와주실래요, 앞으로? 바로 이거 놓고
미리미로 합시다.
미리미.
곧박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고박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잠깐만. 바로 나올게요.
우와.
세팅, 세팅. 너를 누가 좋아요? 누가 좋다는 거예요? 오!
잠깐만.
울렸다! 오, 잡혔다! 가져가라! 가져가라라고 했어.
가져가라?
저 아니에요. 뭘 가져가라고요?
와, 앞에 왔나 보다. 와, 소름 확 끼쳐.
누구랑 놀고 싶으신 거예요? 누가 필요한 거예요? 세상에서
내가 하나를 원하는.
내가 하나를 원하는.
<laughs> 그건 고박 아니잖아.
뭘 원하는 건데요? 뭘 원하는데요? 얘기해보세요. 다음 주 목요일에
다음 주 목요일에.
다음 주 목요일날 누굴 하나를 원하는 건가?
다음 주 목요일 날.
그날 형님?
다음 주 목요일에.
다음 주 목요일에 뭐요?
그 다음
야,
어, 비어있어.
날은 익산 페스티벌인데?
와.
목요일만 스케줄이 비어져 있어.
아, 맞네. 어저께 대장이 목요일 날은 당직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어, 진짜.
아무나 밖에
비워놓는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예.
소름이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미리마, 너 연금하구나.
난 안 가.
아무나 밖에 뭐요? 찾는 분 있으세요? 밖에 있어요?
와.
어라고 했어요. 일단은 다시 한번 더 물어볼게요. 여기까지. 밖에 당신이 찾는 분을 불러드릴까요?
야, 이 카노야.
왜?
제보자님이 그러신데 큰아이가 목요일 날 온대.
와.
레전드다.
아까 집에
와, 씨.
아 잠깐만, 말이 되나?
기다린다.
와, 나 잠깐만 소름 다 끼쳤어. 잠깐만, 나 진짜 온몸에 소름 다 끼쳤어.
나 지금, 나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털다.
아 잠깐만, 진짜로?
어.
그, 아까 집에 기다리는 게 그 큰아이를
밖에 당신이 원하는 사람이 밖에 있냐니까 어래, 밖에 있대.
어우, 근데 소름이 진짜.
근데 다음 주 목요일이라고?
학교에서 목요일날 와요라고.
오!
왜 기다려?
어유? 잠깐만.
큰, 이 집에 큰아이를 원하세요? 앞으로 와보세요, 그러면. 오!
야.
미쳤다. 말이 되나, 이게.
자기랑 비슷한 성향. 그러니까 영가들이 건들 놀자라는 분위기는 큰아이 성향이 내가 건들기에는 너무나도 딱 제적격이라서 그래서 큰아이를 지금 계속 탐내는 것 같아요.
큰아이 원하면 다시 한번 앞으로 와보세요. 큰아이를 원하세요? 큰아이 원하시면 여기 앞으로 와보세요. 지금 제 앞에.
그래서 기다린다.
큰아이한테 몸에 상처 같은 거나 멍 같은 거 들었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이 집에 큰아이를 원하십니까? 큰아이를 보고 싶으신 거예요? 당신 여자예요, 남자예요?
뒤에 숨어 있는 거.
조져버린다.
조져버린다?
어, 진짜로. 나는 찾고 있다! 뭘 찾고 있는데요? 가까이.
가까이 와라고?
잠깐 하나만 물어볼게요. 죽여버린다. 네.
여기가 지금 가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당신 숨겨예요, 남자예요, 당신?
카노랑 어하는 조금 뭔가 건들 것 같은데요. 이게 행동이 대포 형이 보신 거 외적으로 지금 제가 본 거는
어, 좀 공격적이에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온몸이 다 빨간색이
내 딸은?
내 무슨 딸은, 어, 그 딸.
뭔가 흘려요. 피 흘리고 있는 것처럼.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게 있거든요. 초코파이를 했을 때 초코파이가 울려도 오르골이 안 잡히는 경우가 있고, 오르골이 잡혀도 그 자리에 초코파이를 놓는다고 해서 무조건 잡히는 건 아니거든요. 맞잖아요. 얘들이 움직일 수도 있고 움직임 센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이렇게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잘 없거든요.
응.
곧바까지 이렇게 삼위일체로.
저희는 보통 이렇게 삼위일체가 되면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뭐 연관 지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다음 주 목요일 뭐 어쩌라고 했어 사실.
네.
왜냐면 묵은본이었잖아.
응.
우리가 뭐 아는 내용도 없고 다음 주 목요일인데 밖에 있는 사람을 찾고 있다, 거기에 대해서 대답도 했고 좋아한다 했고 놀고 싶다 했고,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는 누군가를 찾고 있고, 곧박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자면 제보자님이 채팅을 치셨는데 다음 주 목요일 날 큰아이가 집에 온다 라고 했는 거거든요.